오늘이 월드컵으로 몇 날이죠? 디데이가?
D-29 아닌가요?
예, 29일 맞습니다. 예.
네, 우리 모든 분들이 축구 많이 사랑하실 텐데요.
네.
축구를 사랑하는 제주 청년들을 이번엔 만나볼까 합니다.
네. 전통이 한 36년 됐다고 하는데요.
네.
일명 고교 월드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또다시 그들이 왔다. 오라버를 뒤흔드는 가열찬 함성과 몸짓.
응원 보러 왔어요. 학생들이 단합된 모습.
The cheering is amazing.
제주의 푸른 청춘들이 펼치는 제주의 월드컵 백호기. 그 생생열전 속으로 지금 들어가 본다. 드디어 제주의 영원한 맞수 오현고 대 제일고, 제일고 대 오현고의 경기가 열리는 날. 막강 라이벌의 경기답게 관중석은 차고 경기장은 팽팽한 긴장감 속에 한껏 달아올랐다.
The cheering is amazing. We have nothing like this in the United States. So it's very exciting for me to see it.
저희가 한 3대 0으로 이길 것 같은데요.
중요 경기를 앞둔 당사자들의 마음은 더욱 긴장되는 법.
저부터 우리 선수들 전원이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꼭 이겨야 되겠다는 그런 신념으로 게임에 임할 겁니다.
백호기는 어느 누구나 어느 축구인에 대해서 백호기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경기도 마찬가지고 제주도에서도 최고 대회라고 생각하고 가슴에 항상 부풀어 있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드디어 경기 시작! 재규어와 청룡, 청룡과 재규어, 누가 이길 것인가? 선수들의 발놀림 따라 각 학교 응원감도 높아지는데 선수들은 그라운드에서 뛰고 학생들은 관중석에서 함께 뛴다. 목이 쉬어라 소리 지르고 몸도 일사불란하게 함께 움직이니 응원은 백호기의 또 다른 승부인 셈이다.
아들 졸업한 모교 응원하러 왔습니다. 지금은 작년, 재작년 쭉 봐온 것보다 좀 세련미도 있고 좀 구성도 더 잘 거쳐 있고 점점 나아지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는 사이 제주 제1고가 첫 골을 냈다. 동시에 제1고 응원단의 기세는 하늘을 찌를 듯하다. 응원에 절로 힘이 붙으니 이기기만 한다면 응원하다 쓰러져도 아니 좋으리. 상대편 5고 또한 꿋꿋하게 응원 행진을 계속하고 있다.
자부심이 느껴져요, 지금. 막 기쁘고요, 지금. 좀 조금 힘들긴 하지만 지금 우리 학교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응원할 겁니다. 화이팅! 오고 화이팅! 막상 해보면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진짜 자발적으로 하는 겁니다. 예.
스스로 나서서 함께 움직이니 꽃피는 청춘, 그 피어난 젊음의 순수한 아름다움을 보는 것 같아 흐뭇하기만 하다. 36년 전통을 이어온 응원의 맥, 그 과거와 현재가 다를 법. 선배 동문들에게도 응원은 학창시절을 추억할 때 단연 으뜸자리에 놓인다.
고주배!
어때요? 지금이 더 재기발랄하긴 하지만 그 열정만큼은 예나 지금이나 별반 다를 것 같지 않죠? 백호기가 돌아오는 계절이면 어김없이 가슴이 뜨거워진다는 이들. 학교 사랑하는 마음은 재학생이나 동문이나 같고 그렇게 전통은 이어지는가 보다.
아, 당시에 저희 친구들, 동기들하고 후배들, 선배님들 저희 고생한 거 많이 생각나고요. 아, 지금 우리 후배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 매우 기쁩니다.
백호기는 또한 선수들에게는 가슴 떨리는 시연장. 전국의 축구 관계자들이 단골로 찾는다는 후문인데 월드컵의 영웅 최진철을 비롯해 신병호, 오장훈 등이 백호기가 낳은 선수들이다.
예, 제주도 그 청소년들이 그 경기력 향상뿐만 아니고 이러한 그 현장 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의 애교심을 발휘할 수 있는 정말로 축구 못지않는 각 학교 응원전 이러한 것들은 바로 그 애교심을 불태워주고 선후배 간에 돈독하게 맺어줄 수 있는 정말로 백호기다운 백호기 축구만이 가질 수 있는 지금까지의 전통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치열했던 전후반 경기가 끝나고 역시나 막상막하 실력의 경기는 무승부다. 제주도 내 5개 고등학교가 예선 링크제로 치러졌던 백호기 축구대회는 최종 제주 제1고와 오현고가 결승 진출, 최고의 승자를 가리게 됐다. 예선 대회에 이어 결승전까지 이번 대회 두 번째 맞붙게 된 오현고와 제주 제1고. 무승부로 끝난 예선전에 이어 결승전은 과연 어떤 경기를 펼칠까?
흥분되죠? 예. 우리 한 20, 25년, 30년 전에 우리 하던 거 하니까 흥분되고, 예, 기대가 됩니다. 오고가 이기죠, 당연히. 오고가 3대 0으로 이깁니다.
일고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아마 2대1 정도 날 거예요. 박빙의 승부가 될 겁니다.
드디어 제36회 백호기 고등부 우승컵을 향한 맹렬한 승부가 시작됐다. 지난해에 이어 연속 정상 등극을 노리고 있는 오현고. 2년 만에 정상 탈환을 노리며 오현고의 무적 행진의 아성을 누를 제주 제1고의 기세. 그 어느 팀도 만만치 않은 상황. 경기는 시종일관 팽팽한 긴장감 속에 치러지는데 접전 속에서 결국 경기는 득점 없는 무승부로 끝났다. 이어지는 승부차기, 1고의 아쉬운 실패. 이어서 오현고의 슛! 오현고의 승리다. 이로써 오현고는 2연패를 기록하며 백호기 정상에 올랐다. 선수와 재학생, 동문 그 모두가 최고 감격을 맞는 순간. 격정과 환희, 탄식과 아쉬움이 이어지는 백호기. 학생들은 투혼의 응원을 펼치고 승부에 연연하지 않는 당당함으로 4일간의 대회를 마무리했다. 오라버를 뒤흔든 열정의 장 백호기. 그곳엔 빛나는 제주의 젊음이 있다.
네, 우리 전라북도 축구의 자랑 최진철 선수도 이 대회 출신이라고 하죠.
네. 자, 야외에서 함께하는 생방송 전국시대 아쉽지만 마쳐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